저기 고기를 한두 첨씩 꼭 챙겨 먹으니까 이게 반 공기를 줄어요. 알았어. 왜냐면 내 몸은 그렇게 신호를 준다. 왜? 영양소가 채워졌기 때문에 밥을 덜 먹게 해요. 영양소가 안 채워지면 자꾸 밥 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근데 내 뱃속에서는 부교감신경이 신호를 보낼 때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랑 구분을 못해요. 무조건 배고프게 만들어. 근데 이제 배고프게 만들면 우리가 살아온 지금 모든 사람들은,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밥이 부족한지 하고 밥만 먹지. 절대. 그 신호가 왔을 때 고기를 몇 첨을 드시면 얘가 싹, 왜 중요한, 정말로 필요한 영양소를 신호가 온 거니까. 근데 그게 뭐다? 이 단백질, 고기. 예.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근데 이거는 오늘뿐만 아니고 계속 이거는 강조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뭐를 갖다가 일부러 저기 채우려고 하지 말고 고기 그냥 먹음직스럽게 요리를 해갖고 드셔도 되는데, 내가 보니까 요리를 하면 이것을 어떻게든 식구가 없으신 분들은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또 내가 혼자 먹기가 뭐하고. 그래서 저는 그 옛날부터 저기 한 게 닭가슴살, 돼지고기 이 수육을 잔뜩 싸다가 싹 그냥 된장 풀어갖고 싹 이렇게 삶아놔요. 삶아서 저는 그러니까 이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으면 하고, 뭐 이거를 100g에서 200g 단위로 딱 제가 쓸어서 그걸 냉장고에 다 올려놔요. 냉동실에 올려놓고 내가 먹을 양이 200g, 300g이다 그걸 빼갖고 해동해갖고 바로 먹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자가포식 휘그레트에서 거의 저녁 때 한 끼만 먹으니까 그게 이제 가능한데, 나중에. 왜냐면 그렇게 않고 무슨 요리를 해갖고 드시려면 이게 고기가 맨날 그걸 요리를 할 수 있냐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리고 또 탄수화물은 뭐 밥은 뭐 늘 해 드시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저기 지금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랑 그 혹시라도 클리어 스타트팩 거기에는 여기 사장님들이 아직 잘 모르시겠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엄청나게 안에 혼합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를 드시고 그 또 저 쿨팩이라고 클리어 스타팩 그 라이파이브만 드셔도 배가 덜 고파. 왜? 이게 채워졌으니까. 비타민, 미네랄이. 그러니까 뭐냐면 고기, 단백질이 덜 채워져도 배고픈 거로 신호를 주고요. 비타민, 미네랄 이게 부족해도 배고픔으로 신호를 준다고. 우리는 몸은 참 신기하게. 근데 이게 공급이 채워지면 난 전에처럼 밥을 덜 먹었는데 배가 안 고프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뭐 비타민만 채우고 미네랄만 채울 게 아니고 이렇게 쫙 이렇게 뭐 적게 적게라도 조금씩이라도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이렇게 챙기시면 된다. 그리고